안녕, 나는 소미야.
야, 청소하지 못해?
네.
난 너애잖아. 야, 청소해.
내 옷을 갈아입는다. 쓱쓱. 머리도 묶어야지.
자, 아쉽지만 다음 편에 계속. 미안해요. 오늘 너무 쬐끔했죠. 오늘 왜 쬐끔했냐면요, 시간이 안 돼요. 좀 있으면요, 엄마가 와서 혼낼 수도 있어가지고. 안녕. 그러면 안녕. 진짜 진심으로 사랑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꾹.
끝이야? 한번 보자.